ダメなんだ。
ダメダメなみたい。
途中で入れるのダメなんだ。あ、そうなの？
うん。
日本は逆になくなる前に注げみたいな感じ。
이거 일본은 이게 없어지기 전에 따라주는 게 예의고. 예.
제가 지금 회사를 그만둔 지 한 달이 채 안 됐는데 짠하고 안 먹으면 안 되는 어떤 그런 상황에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있었던 사람이에요.
예. 어. 아.
실제로. 예.
<laughs> 드디어 거기서는 해방이 되셨.
아, 자유로워져. 제 몸이 안 좋아짐을 느꼈거든요.
자, <laughs> 그랬을 때 벗어나고 나서 가장 오고 싶었던 나라가 일본이었다.
일본이다. 일본은 무슨 무슨 상, 무슨 무슨 짱, 미조짱, 태호상.
아, 네, 네, 음,
보통 남자한테는 상을 붙이는 것 같고 여자한테는 짱을 붙이는 것 같아요.
예,
그 붙이는 이유는 어떨 때 붙이는지.
예. 조금 친근해지면, 예, 예, 예.
아, 친해지면. 친해지면.
기본적인 상으로 가고,
아, 남자 여자 구분 없이.
구분 없이 상으로 가고, 예.
아,
조금 친해지거나 가까워지고 싶다 했을 때 뭐뭐짱이라고 불러도 되냐 먼저 견해를 구하고, 예, 예, 예.
그냥 친해진 것 같아서 그냥 하면 안 되나요?
아, 뭐 그러면은 속으로 욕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
<laughs> 짱이라는 표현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사귀고 나서 보통 해도 되는 느낌인가요?
네. 아, 아니요.
그것도 아닌가요?
그거 누구누구 짱 하면은 좀 귀엽게 얘기를 하는 건데, 어떻게 보면은 바로 그렇게 부르면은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, 예, 거부감이 들 수 있어요.
약간 거부감이 들 수도 있겠구나. 그럼 나는 미조짱, 미조짱 이렇게 함부로 하면 안 되겠네.
이제 나이가 있으신 분이 후배를 부를 때는 그렇게 부를 수도 있는 거라, 예.
많아서 괜찮대요.
그러면 꼰대 얘기하는 건가요?
<laughs> 아니, 아니. 근데 한번 미소한테 의견을 물어보죠. 미소짱이라고 불러도 되나?
근데 그게 내가 지금 정확하게 이해를 한 건지 모르겠는데 결국은 그냥 되게 귀엽게 그냥 내가 그냥 애칭으로 부르는 느낌인 거야.
어떻게 느껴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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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쓸 수도 있어요. 또는 완전 이름을 바꿔버려요. 일본에서는 본인 이름 자체가 5개에서 6개 정도로 이제 길잖아요.
되게 신기하다.
그러니까 우리 미조도 사사키, 미즈호 6글자잖아요.
사사키 미츠오, 하타케 카카시 뭐 이런 거죠.
예. 그러니까 그거를 이런 식으로 6글자가 많잖아요. 근데 한국은 3글자, 2글자로 끝나잖아요. 그래서 우리 미조의 경우는 미짱이라던가 뭐 이렇게 완전 바꿔버려요. 예.
아니면
애칭으로 바꿔가지고 친구들끼리 불러. 그게 자연스럽더라고요. 예.
그건 진짜 친한 사람끼리만 하는 거죠.
예, 친한 사람들끼리. 예.
덕분에 일본 그 이름을 더 많이 알고 있습니다.
예.
자, 나루토 성 뭐죠? 도지타키.
네.
<laughs> 아까 말했듯이 카카시, 제가 카카시 굉장히 좋아합니다.
<laughs> 예.
카카시 거의 one pick입니다.
예.
제일, 제일 좋아하고. 또 누가 있냐면은 가아라.
예. 가라.
가아라가 끝인가? 그 다음에 히나타.
예.
히나타도 나 다 아는 줄 알았는데 별로 이름은 생각이 안 나요. 아, 우치하 사스케, 우치하 이타치.
예. 예. 예.
그리고 또 뭐 많지. 로크리하.
예. 로크리.
로크리.
예.
또 로크리 선생님이 가이 센세.
예. 가이 센세. 예. 예. 중요한 일본 성들이 잘 안 나오는데요.
아, 그래?
예.
잠깐만 기다려봐. 아, 시카마루.
시카마루. 예.
네지.
후유타 네지.
후유타 네지인가?
예.
오로치마루.
일본 애니메이션이 진짜 엄청 잘 만드는데 내가 맨 처음에 애니메이션에 재미를 빠지게 된 게 일본 애니메이션을 보면서부터야.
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, 저도.
그러면서부터 애니메이션이라는 그 매력에 너무 빠져가지고 이제 막 다 봤는데 그러다 보면은 이제 한국 애니메이션이 있잖아.
예. 예.
한국 만화가 있잖아.
예.
그리고 디즈니처럼 미국 쪽 그쪽 서양 쪽 애니메이션이 또 따로 있단 말이야.
예. 예.
세 가지 색깔이 다 달라요.
예. 맞아요. 색깔 달라요.
세 가지 색깔이 완전히 확실하게 다릅니다.
예.
확실하게. 그 중에 가장 그림체가 좋고 가장 그 감성적인 건 사실 이제 일본 애니메이션이 가장 그게 더 눈에 더 들어오는 것 같고 사실 정 떨어지는 건 이제 서양 쪽 이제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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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심슨 가죠?
그런 쪽은 사실 이게 그 교감이 좀 덜 돼.
예.
뭔 말인지 알지?
<laughs> 좀 공감도 좀 떨어지고.
좀 그러고 좀 그림체도 솔직히 말해서 좀 정감이 안 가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지.
예. 어.
특히나 일본 애니메이션 보면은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걸어다니고 그 차가 다니고 막 이런 차 지나 막 이런 장면들을 되게 디테일하게 잘 살려요.
일본의 풍경. 그쵸, 그쵸.
되게 알 것 같게 전달을 잘한다는 거야.
이게 일본은 일반 써진 금액은 세금이 포함이 안 된 금액을 얘기하고 아래 거는 세금이 포함된 금액입니다. 그러니까 뭐 살 때 보셔야 돼요. 이게 세금 포함된 금액인지 안 포함된 금액인지. 아래
그러면은 세금이 안 포함된 이 금액을 계산할 수 있는 건가요?
안 돼요.
그럼 우리는 이거 밑에 걸로, 아, 밑에 걸 봐야 되는 거예요?
<laughs> 우리는 밑에 걸로 계산해야 돼요. 예, 예, 예.
아,
아, 이게 500엔이다, 600엔이다 봤는데 갑자기 660엔 나와. 아, 뭐야? 가 아니라 660엔이 예, 일본에서 내야 되는 금액이에요.
그러면은 세금을 안 내는 이 금액은 누가 계산하는 금액인가요?
아. <laughs> 뭔 소리예요, 그게?
밑에 걸로 계산해야 되는데 이 위에 거는 누가 계산한 금액은 아니고 그냥 써놓은 건가요, 그냥?
어. 아, 그쵸. 이거는 그 정가는 이건데 국가에 대한 세금을 내야 되니까 너네 결국 금액은 이게 됐다.
그러면 밑에 게 더 중요한데 조그맣게 앞뒤가 안 맞아요.
아, 그쵸. <laughs>
<laughs> 의미가 없어. 위에는 의미가 없는 숫자인데 저를 더 크게 써놨고 더 중요한 숫자를 굉장히 조그맣게 써놨어요.
예, 예.
약간 놀리는 것 같아요. 사실 이거 아닌데 약간 이런. <laughs> 제가 지금 회사를 그만둔 지 한 달이 채 안 됐는데 한 달 전까지만 해도 회사 사람과 술을 먹으면 원샷을 해야 되고 끝까지 술자리를 함께 해야 되고 짠하고 안 먹으면 안 되는 어떤 그런 상황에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있었던 사람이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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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<laughs> 드디어 거기서는 해방이 되셨네.
아, 자유로워져요. 제 몸이 안 좋아짐을 느꼈거든요.
자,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제가 좀 벗어났습니다. 이 환경에서.
예. 그랬을 때 벗어나고 나서 가장 오고 싶었던 나라가 일본이었다.
일본이었다.
와, 와우.
가장 먼저 왔네요.
ってやっぱお酒飲めないと生きていけないイメージがある。
응. 응. 네.
私がいたら多分もう一日でもうダメ。
아무튼
아야, 뭐, 예, 타오레르 신우요.
もう、も
술 먹었다. 이 정도 남겼다.
술을 만약에 이 말은 해줘야 돼.
예.
이렇게 큰 잔에 원샷을 하진 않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걸 원샷을 한다. 근데 다 못 먹고 이만큼 남기면 선배들이 뭐라고 합니다.
응. 남겼다. 응.
이거 뭐라고 하면 야 이놈아 나는 옛날에 그물에서 목욕도 했다 이놈아.
응. 응.
<laughs> 이런 식으로 밑잔을 깔면 안 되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.
<laughs> 응. 아, 다 마셔야 된다.
예, 다 먹어야 된다 깔끔하게.
어,
그리고 이대로 다시 술을 받으면은 예의 없는 모습입니다.
어, 어.
다 먹고 받아야 돼. 한국과 일본에서는 전혀 없는 문화죠.
오히려 첨잔해요, 막. 좀 마시려고 하면은 막 거기서 더 따라줘요. 저는 이제 제일 처음 이제 한국 사람이니까 주면은 다 마셔야 되잖아요. 좀 마셨는데 또 채우러 오고, 근데 다 못 마셨을 때도 채우러 오고, 계속 조금 한 모금 해도 채우러 하고.
희한하게 그거는 한국에서 절대 하면 안 됩니다.
う。うーん。
응, 응,
다 안 먹었는데 따라주고, 그러니까
응. 全部飲んでないのにね、ついでたり。
あ、ダメなんだ。
ダメ、ダメなみたい。
途中で入れるのダメなんだ。あ、そうなの？
うん。
日本は逆になくなる前に注げみたいな感じ。
이거 일본은 이게 없어지기 전에 따라주는 게 예의고 조금 신경을 써준, 아, 보면서 아,
그러니까 신경 희한하게 그 타이밍이 일본과 한국이 달라요.
별로 안 좋아해.
아,
일본은 다 이렇게 남아있을 때 무조건 채워줘야 되잖아.
예, 예, 예.
한국은 다 비운 다음에 채워줘야 돼. 그 타이밍이 달라.
아, 아, 타이밍이 다르네.
うーん、そうだね。不思議。
어, ね、不思議だね。
うん。うん。うん。
ね、近くてもなんかね、雰囲気が違うよね。
ね、ね、やっぱ文化ってね、近くてもやっぱ似てるようで似てないところもあるよね。
うん。ね、そうだよね。
うん。へえ、面白いな。